자, 일단 카락스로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채팅 중에 바드라가 하나도 없거든요? 바드라 나오면 진짜 대박이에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저... 아, 적은 저그가 아니네. 자, 일단은 적은 저그가 아니고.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 돌연변이.
사원 활성화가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이것도 너프해보시지. 어, 인벤의 불가족 천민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돌연변이고요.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에너지 up하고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맵은 과거의 사원, 그리고 방해물은 속도광, 방어막, 자폭, 상호파괴 보장입니다. 으흐흠. 자, 그리고 전판에 제가 선재련소 먼저 했었는데, 자, 이번에는 제대로 생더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laughs> 이제 바드라 나옴, 제가 예언함. 자, 하지만 적은 저그가 아니었고요. 뮤링링 절망. 불사조 사원에 터져라. 아, 정말 사원이 폭발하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정말 많네요. 다들 미워 죽겠어 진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체감, 체감상 생더블이 편한가요? 어, 생더블이 편하다기보다는 초반에 멀티를 빨리 가져감으로써 더 부유하게 시작을 할 수 있죠. 어차피 초반부터 시작부터 게임 시작 막 십 초 만에 병력 뽑고 그 병력으로 전투를 할 일은 없잖아요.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에 차라리 멀티를 먹고 자원으로 배를 불려 놓으면은 이제 상대방의 첫 공세가 올 때쯤에 이제 그 쌓아놓은 자원으로 이제 뭐 병력을 뽑는다던가 포탑을 짓는다던가 해가지고 전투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카락스는 초반에는 이제 뭐 궤도 폭격 같은 걸로도 수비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째도 돼요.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는
자, 첫 번째 공세는 뭐가 나올까나. 자, 일단은 스타트는 광전사.
에너지 up하고
야, 잠깐만, 저거, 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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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강력해, 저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 프로토스를
큰일 날 뻔했다. 감사합니다. 자, 광전사가 나오게 되면은 두 번째 공세까지 봐야 됩니다.
팔다리 우습게 보지 마.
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방이 광전사나 저글링, 약간 좀 이런 근접 공격을 하는 애들, 그럴 경우에는 앞라인을 광자포가 아니라 이제 쉴드 배터리로 플레이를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 잠깐. 자, 일단 스카이가 나왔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렇게 되면은 광전사 스카이. 이 답을 하신 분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자, 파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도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연구 완료. 동맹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저 녀석들이라면 상대가 좀 될지.
또 네메시스 오나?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아, 네메시스 너무 무서운데? <laughs> 자, 혼종이 뭐가 나오는지 확인 좀 할게요.
사원 공사가 폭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거리 증가. 오, 오, 약탈자야. 아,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혼종 약탈자 저거 핵폭발 범위 작지 않나요? 혼종마다 핵폭발 그게 다르거든요? 작은 핵폭발이 작은 혼종이 하나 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약탈자인가?
모든 것이
자나깨나 가스 조심.
안 작네. 미안하다. 아, 자, 핵폭발이 작은 혼종이 하나 분명히 있었는데? 뭐 요 정도는 별로 문제될 거 없어요. 그냥 잡으면 되는 거고. 애들이 뭐 뭉쳐서 온다고 해도 자폭 데미지로 포탑이 깨질 만큼 카락스가 약하지는 않기 때문에.
사원이 너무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연구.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
아, 황혼의회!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황혼의회 안 올렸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혼종 확인.
혼종의 공격에 압도당해선 안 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 왜 뚫리지? 어, 큰일났다.
시간 증폭 활성.
야, 혼종! 어, 잠깐만, 망했다. 저 어떡해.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 잠깐만, 이, 이거 왜, 왜 뚫려, 이거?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전이 정말 싫다.
아, 예언자 저거 완전, 씨, 사기 유닛이잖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죽음의 함정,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광물이 있습니다.
아씨, 뭐야, 완전, 아, 저런 게 어딨어요. 완전 사기네, 저거. 아, 포탑 라인이 뒤쪽으로 밀려버렸다. 좋지 않은데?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게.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자, 앞쪽에 있는 센터 라인은 포탑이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얘들아 막을 수 있지?
감지되었습니다.
얘들아 막을 수 있지?
그렇군.
오케이, 막아지네요.
조심해야겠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오! 잠깐만! 어, 어, 어떡해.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와, 얼마짜리가 날아간 거야, 진짜. 와, 여기에 투자한 포탑 라인. 와, 잠깐만요. 아니, 하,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래, 날
공격받고 있습니다.
답이 안 보이는데?
팔로우했군.
팔로우 감사합니다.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아이고, 언제 다시 지어요? 지금 돈이 없는데.
음, 내 분노를 가장 먼저 맛볼 상대로군.
시간 증폭 활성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일단은 네메시스가 폭발에 delay가 있는 혼종. 그리고 혼종 약탈자는 그냥 일반 핵폭발.
연구 완료.
아, 작은 폭발이 누구지?
거긴 아니죠.
적 병력 소환 감지.
아니, 근데 저 혼종 약탈자 저거 작, 제 근접 공격이어가지고 카락스가 답이 없어요. 걔는 무조건 포탑에 붙을 수밖에 없어요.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아, 하얀 혼종.
공격을 피해야
아, 아, 걔가 작은 폭발. 아, 그렇구나.
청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일단은 공허분쇄자까지는 굉장히 무난하게 정리가 되고 있고요.
광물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아, 포탑 라인 구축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laughs> 팔다리민 놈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겠다.
완료.
공허분쇄자도 핵폭발 해주자고요? 아니, 왜 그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 어떡해! 아, 오바야, 진짜 저거. 아니, 혼종, 아, 거대 혼종까지 왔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 잠깐만, 정화광선. 포기해라, 애송이. 아니요, 포기할 수 없어요. 뭐 깰 수 있을 거야. 아니, 솔직히 말해서 스투코프 하면 깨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투코프는 애들이 달라붙기도 전에 그냥 때려, 그냥 게임 터트려버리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그렇죠?
근데 저는 이미 스투코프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부러 스투코프를 안 하고 있는 건데.
적 감지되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진짜, 아니 혼종, 그냥 적 혼종 공세가 올 때마다 그냥 제 포탑 라인이 없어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 소환 감지.
동맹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정찰기 진짜 세다. 포탑이 유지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포탑이 유지가 되면 걱정할 거리가 없어요. 그냥 포탑 라인 구축해놓고 그냥 기다리면 이제 구경하면 되니까.
적 병력 소환 감지.
근데 이제 아몬이 올 때마다, 이제 혼종이 올 때마다 구축했던 포탑 라인이 그대로 깨져버리니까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그게 문제인 거죠. 아, 여기 또 언제 깨졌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여기요? 여기 끝났나요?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그래요?
거의 다 됐습니다.
어, 아쉬워.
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지어놨어요.
아직 처치할 적들이 많이 남아있건만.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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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분쇄자 처치 완료.
돈이 없어! 포탑 찍을, 돈, 포탑 지을 돈이 없어!
구경만 하지 않겠죠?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야, 그래, 차라리 그거라도 때려라. 좋은 생각이다. 아, 감사합니다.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잠깐만, 잠깐만, 가자. <laughs> 신전 가자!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놈들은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겁니다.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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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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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자, 자. 혼종, 혼종, 혼종. 혼종, 혼종, 혼종. 혼종 오면 안 돼, 혼종 오면 안 돼. 잠깐, 혼종 너무 많이 오는데요, 저거? 아, 어떡해! 저리 가요! 저리, 저리 가라고! 아!
나 당했.
아, 뭐야, 이거.
공격 모르나요?
같이 되갚아주리라.
에너지 맞아야죠.
너의 기지가 붕괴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수정탑으로 동력만 끊어놓고 저 기지 치는 게 어딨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거긴 소환 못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어, 마나가 없어. 에너지가 없어요. 사십 초 남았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답은 시간 끌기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답은 시간 끌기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나의 수정탑을 보아라. 나의 수정탑을 때려라. 좋았어. 수정탑으로 시간을 끌자. 와, 알라라크 공세정리 다 했어.
달달대 전사람이다. 적에게 쓰러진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클리어했으면 됐어요. 뭐가 문제입니까? 클리어했으면 됐어. 와, 군주님 파워. 하, 카락스 너무 힘들었다.
아, 알라르크 사백 킬 무려 사백사십 킬.